네, 아, 안녕하십니까. 자, 강경석 세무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 이제 우리 재경관리사 기출문제 특강, 그 중에서 첫 단추, 빈출 적중 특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 어, 빈, 어, 기출문제 특강, 어, 긴 여정을 이제 저와 함께, 어, 하시게 됐는데, 제가 이제 이 회계세법, 이 바닥에서 좀 방구 좀 낀다, 이렇게 좀 이름이 있습니다. 저만, 어, 저를 믿고 잘 따라오시면은 백 퍼센트 합격이에요. 걱정하지 마시고. 백 퍼센트입니다. 진짜예요, 백 퍼센트. 제 강의를 듣고 떨어졌다. 그게 이상한 거예요. 자, 강의 들으시고 무조건 합격입니다. 자, 재경관리사 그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신의 한 수 <laughs> 확실하게 보여드리고 단기 합격의 비법이 무엇인지, 우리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합격의 비법 완벽하게 아주 잘근잘근 씹어서 아주 <laughs> 폭발을 시켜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거 지금 현재, 어, 회계세법 관련해서, 어, 전 자격증, 모든 자격증의 모든 회계세법 교재를 다 내고 있습니다. 저도 환장하겠습니다. 자, 매년 개정판 낼 때 되면은 아주 죽을 지경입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까놓고 얘기해서 야, 먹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죽도록 씁니다, 책을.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책을 내고 있는데, 자, 우리 회계, 어, 삼일 회계법인 주관의 회계관리 일 급, 어, 백 점 이론 특강, 기출문제 특강, 그 다음 우리 재경관리사, 뭐 한 권으로 끝장, 백 점 이론 특강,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 하고자 하는 우리 기출문제 특강, 교재에서부터 해가지고 한국세무사회 이제 전산세무회계, 또 기업회계 일, 이, 삼 급 뭐 이런 게 있죠. 그 다음에 세무회계 일, 이, 삼 급. 자, 그런 책들이 또 나오고 있고. 자, 아, 제가 이제 뭐 이알피 책도 내고 있어요. 이알피 책도. 그다음에 현재는 뭐 우리 칠 급, 구 급 공무원 회계학 세법 책이 또 나오고 있고, 그 다음 관세사 회계학 세법, 그 다음에, 어, 감정평가사 회계학, 그 다음에 세무사, 그 다음 회계사 세법 회계학, 이렇게 전 자격증의 회계세법 관련 자격증은 다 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확실하게 저를 믿으시고 하라는 대로 하세요. 그럼 백 퍼센트 합격입니다. 자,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고, 자, 우리 강의는 그야말로 기출문제 특강, <clears throat> 그 첫 단추 빈출 적중 특강이에요. 그야말로 쪽집게 특강인데, 자, 우리 문제 자체가, 아, 우리 재경관리사 문제 자체가 이제 문제 은행식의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그러다 보니까 특정 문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출제되고 있어요. 심지어는 숫자도 안 바꾸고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식으로 같은 문제가 문제 은행식 출제, 어, 한계죠. 계속 반복적으로 똑같은 문제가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 맹점을 노렸다, 이런 뜻이에요. 그 맹점을. 자, 우리 그 기출 문제가 이제 나오게 되면은 뭐 일 회부터 뭐 이 회, 삼 회 막 나오게 되는데, 매회 문제마다 거의 뭐 유사한 문제, 똑같은 문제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매회 문제를 다 하나하나 검토할 필요가 없어요. 그건 정말 맨 땅에 헤딩하는 짓이에요. 그거는. 매회 똑같은 문제를 왜 똑같은 문제를 또 하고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주 나오는 문제, 핵심적인 문제, 그 다음에 어, 똑같은 문제에다가 이제 어, 최신 유형, 신유형 문제가 이렇게 추가돼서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새로 나온 신유형 문제, 그걸 딱 하고, 또 우리 복원된 기출 문제들이죠. 한번 쫙 셀프 테스트로 자가점검 차원에서 과연 내가 합격을 할 수 있는가, 나의 위치는 지금 어디에 와 있는가, 그런 걸 갖다가 해보면서 이제 테스트 용으로 기출문제를 한번 실전용으로 한번 풀어보시고, 그러면 기출문제 끝입니다. 자, 먼저 우리가 하, 아, 아, 하고자 하는 이제 빈출 적중 특강. 기출문제가 반복적으로 출제되고 있는데 계속 나오고 있는 문제만 추렸어요. <clears throat> 적중률 어마어마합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아무것도 안 하고 지금 현재 이제 하고자 하는 빈출 적중 특강만 하고도 합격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분은 또 심지어 답을 암기해요. 그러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는 재경관리사라는 사자가 들어가는 지금 시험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럼 합격을 했으면은 그만한 자격이 있어야죠. 어디 갔는데 누가 툭 물어봤어요. 야, 너 재경관리사 있다며? 어. 야, 그럼 이거 잘 알겠다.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회계나 세법에 대해서 깊숙한 건 아닐지라도 간단하게 물어봤는데, 아, 모르겠는데, 그래요. <laughs> 모르겠는데? 너 자격증 어떻게 따냐? 나 답 암기해서 땄어. 아무 쓰잘데기 없는 자격증이 됩니다. 그 껍데기예요. 그런 짓거리를 왜 합니까? 공부 제대로 하시고 회계세법에 대한 전반적인 관리자 측면에서의 그 어떤 기본 지식 확실하게 하고 실무에 나가시라는 뜻이에요. 따려면 제대로 따라. 다만 우리가 속전속결로 끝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지금 기출문제 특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자, 문제가 출제가 되면은 이제 어떤 경우에는 <clears throat> 똑같은 문제가 이제 계속 출제가 되는데, 신유형 문제, 뭐 앞으로 우리가 다 다룰 겁니다. 신유형 문제, 즉 이 단 옆차기, 삼 단 옆차기 이렇게 들어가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쩔 수 없죠. 맨날 똑같은 건 낼 수만은 없기 때문에 신유형, 이 단 옆차기, 삼 단 옆차기, 어떤 경우에는 회계사 세무사용, 어려운 사 단 옆차기 문제, 이런 것도 엿먹어라 그러고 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건 어쩔 수 없겠죠. 어쨌든 자, 우리 강의는, 강의는 우리 교재에 보시면 알겠지만 한 페이지에 딱딱 갑니다. 딱딱 갑니다. 자, 그래서 문제에 대한 메커니즘을 갖다 이해하고 이론 베이스를 깔아버리고, 그래야만, 그래야만 조금 변형되거나 이 단 옆차기 하더라도 풀 수 있게 이렇게 강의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 이론 강의까지 병행을 할 거니까 그렇다고 뭐 핵심 이론을 장황하게 전부 우리 기본 강의하듯이 다 하겠다는 얘기는 아니고, 시험에 빈출되고 있는 이 문제를 풀기 위한 기초 베이스, 기본 베이스 이론이 어떤 것인가. 또 그걸 알게 되면은 빈출 문제 이외에 이 단 옆차기 된 문제가 나왔을 때도 이론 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풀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유형 문제도 맞출 수 있어요. 이 강의를 통해서. 자, 그렇게 해주시고. 자, 교재를 보세요. 우리 구성을 보시면은, 자, 교재 구성을 보시면은 첫 번째 한 페이지 다 끊어가는데 구성 자체가 이제 빈출 문제가 먼저 제시가 됩니다. 빈출 적중 문제, 빈출 엄선 문제입니다. 자, 이 빈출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죠. 우리 교재 보세요. 밑에 보면은 요거 이제 해설이 딸리고 플러스 핵심 이론이 들어가요. 이 핵심 이론 강의 다 강의 드립니다. 친절한 경석씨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핵심 이론이 들어가고 요거에 대한 이론을 폭파시켜 드릴 거예요. 강의를 통해서 드릴 거고, 요걸로 끝나느냐? 아쉽죠? 자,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관련 기출문제가 또 들어가요. 관련 기출문제. 빈출문제가 있고 관련 기출문제가 있고, 이건 다른 겁니까? 달라요. 하지만 빈출과 이 핵심 이론이죠. 여기에 관련돼 있는 기출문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럼 선생님, 관련 기출문제는 안 봐도 됩니까? 절대 안 됩니다. 관련 기출문제는 우리 빈출로 제시된 기출문제와 중요성 측면에서는 똑같아요. 동등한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전부 소화를 시켜주셔야 되고, 플러스 말장난 해가지고 들어가고 있어요. 말장난. 자, 이 말장난은 우리 객관식 야부리 문제죠. 야부리 문제를 쫙 펼쳐보시면 다음 중 틀린 것은 하고 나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사 번이 틀렸어요. 틀렸죠? 그 틀린 문구들입니다. 기출문제. 틀린 그 문구를 옮겨놨습니다. 그리고 끝나, 이걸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문구가 왜 틀렸는지를 또 제시해놨어요. 다 폭발을 시켜야 됩니다. 자, 다만 이 말장난은 <clears throat> 빈출, 핵심 이론 관련 기출을 하시게 되면은 이 말장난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한번 훑고 넘어가시면 돼요. 아, 이래서 틀렸구나. 훑고 넘-, 넘어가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가 설명이 필요한 특정한 사항은 강의를 드리는데 추가 설명이 필요 없는 예를 통해서 끝나버릴 수 있는 아무것도 아닌 거 넘어갑니다. 따라서 추가 설명이 필요한 것만 언급할 거예요. 따라서 말장난 요거는 대부분 여러분들이 스스로 검토를 해 주십시오. 다 기출 문구들입니다. 틀린 것을 했을 때 그겁니다. 중요해요. 자, 이렇게 해서 한 페이지에 구성이 돼 있고 모든 빈출 논제별로 쫙 돼 있어요.
국내 최초입니다. 깜짝 놀래요. 어떤 분이 예술작품이라고 해요. 이걸 보고 반드시 합격을 보장합니다. 진짜입니다. 믿어주세요. 자, 그래서 우리 강의 그 구성 자체, 페이지의 그 교재 구성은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자, 말씀드리고. 그 다음, 뭐라 그럴까요? 우리 마음가짐 해볼까요? 자, 제가 좀 잔소리가 좀 많은 편인데 두 가지만 딱 언급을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사자 들어가는 지금 자격증을 따려고 지금 앉아 있어요. 단기간에, 그것도 단기간에 이 합격증을 거머쥐어야 됩니다. 장수생들, 합격에 떨어지죠? 꼭 떨어져도 그 장수생들은 쓸데없는 것들을 막 공부해요. 육십구 점으로 떨어져요. 떨어져도. 그렇기 때문에 수석 불합격을 해요. 절대 이렇게 되면 안 돼요. 그런 장수생들은 알긴 또 더럽게 많이 알아요. 쓸데없는 걸 공부했기 때문에. 장수생들 어디 가서 자랑질할 것뿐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단기간에, 단기간에 합격증을 거머쥐고, 우리 그 유절 서스펙트라는 영화가 있죠. 쩔름발인 줄 알았는데 쩔름발이가 아니었어요. 싹 유유히 사라집니다. 자, 이 바닥을 단기에 합격하고 자격증 거머쥐고 유유히 사라지는 이런 사람이 이 바닥의 최고의 고수입니다. 장수생 많이 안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합격증은 합격증으로 말해주는, 자격증은 합격증으로 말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될까? 첫 번째 제가 생각해 본 거는, 자, 제가 항상 간, 어, 강조하는 겁니다. 이게 강의에서 항상 감, 강조합니다. 간절함을 좀 어, 가져달라. 간절함이 없이는 어떤 것도 될, 될 수가 없습니다. 간절함. 간절함이 있다. 따고 싶다. 저건 내 거다. 한 명을 뽑더라도 그게 나다. 간절함. 따야겠다. 이런 간절함이 있으면은 공부하는 자세가 백팔십 도가 확 달라져요. 사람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야, 나는 지금 재경관리사를 따고 싶은 어떤 간절함이 있나? 있나? 정말 내 마음속에 가, 어, 내가 뭐 취미생활하고 있나? 간절함이 있나? 여러 가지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마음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간절함이 있어야 됩니다. 간절함이 없다. 취미생활을 하고 있다. 그러면 빨리 이 바닥 뜨세요. 자, 첫 시간에 이 바닥 뜨라고 하니까 뭐, 뭐, 좀 뭐하긴 한데, 여기에 투입되는 경제적인 요소, 사람의 이 정신적 스트레스, 이 모든 거, 그걸 뭐 왜 하고 있습니까, 그걸? 취미생활하고 있다? 빨리 뜨세요. 너무 지금 모든 걸 지금 희생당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러지 마십시오. 그 모든 정력을 딴 데 쏟으면은 더 큰 일 할 수 있어요.
나 가슴에 손을 얹고 정말 내가 이거 진심을, 저 진정성을 가지고 간절함을 가지고 내가 공부를 하고 있는가, 아니면 남들 공부하니까 뭐 무의도식하기도 뭐하고 책 펴놓고서 취미생활 하듯이 공부하고 있는가, 마음에 손을 얹고 딱 판단을 하셔가지고 아, 취미생활인 것 같아. 빨리 접으세요. 이 바닥 뜨세요. 그래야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사람도 편해지고 본인도 편해지고 딴 데 가서 딴 일 하십시오. 첫 시간에 이렇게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진짜입니다. 마음에 손을 얹고 결정을 하십시오. 다만 아니 간절해. 이 정도는 안 됩니다. 자, 저는 이거 간절함의 백승이라고 얘기를 해요. 간절함의 백 제곱은 돼야 됩니다. 백 제곱. 자, 우리가 이 간절함의 크기, 이거에 의해서 내가 에이스가 되느냐, 잔챙이로 남아, 남고 끝나버리는가. 에이스냐 잔챙이냐, 이 차이는 바로 마음속에 여러분들의 간절함의 차이에서 나타나요. 간절함의 백 제곱은 가지고 재경관리사 공부에 덤벼야 됩니다. 다음 두 번째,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자, high risk high return 이런 말이 있어요. 위험이 큰 만큼 돌아오는 보상이 크다 이런 뜻입니다. 위, 반대로 말하면 위험이 적으면 돌아오는 보상이 다 찌질해요. 재미가 없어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자격증이나 뭐나 공부를 하기 위해서 뭔가 덤벼들었어요. 이 자체는 여러분들이 난 위험을 각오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거예요. 그 마음, 어, 먹었으면은 반드시 그거는 달콤한 열매가 돼서 돌아와야 돼요. 반드시. 공부만 끄적끄적 하고 돈 들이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 거리고 정신적 스트레스 다 쏟아붓고 아무것도 못하고 찌질하게 이 바닥 떴다. 그거만큼 불행한 게 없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 재경관리사 시험은 절대 포기할 시험이 아니에요. 무조건 돼요. 포기만 안 하면. 자, 따라서 포기는 누구, 누구나, 아, 누구나 쓰는 말이다. 네, 그런 말 하는데 아파트에 트럭 몰고서 배추 싣고 다니는 사람들 있죠. 이 배추 장사나 쓰는 게 포기예요. 한 포기, 두 포기. 자, 우리에겐 포기란 없다. 포기만 안 하면 합격이에요. 포기하지 마십시오. 자, 간단하게 좀 말씀드렸고, 아, 본격적으로 우리 그 교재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나오는 거, 재무회계와 관리회계 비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비교. 자, 시험장 들어가서 시험지 딱 받자마자 일 번 문제 이게 보일 겁니다.
재무회계와 관리회계 비교. 진짜입니다. 믿어주세요. 자, 먼저 밑에 핵심 이론을 먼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재무회계, 관리회계 비교가 돼 있습니다. 아, 첫 번째 목적을 보시면 뭐 당연히 재무회계는 외부 보고가 목적이다. 하지만 관리회계는 내부 보고, 즉 의사결정 정보를 제공한다. 자, 예를 들어서 하이브리드 자동차 시장에 내가 어, 어떤 회사가 있는데 하이브리드 뭐, 뭐 잘 나간대 뭐 해가지고 하이브리드 어, 자동차 시장에 내가 침투를 할 것인가?